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2월 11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 갤럭시 S21 라인업에 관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중국 유명 유출가 아이스유니버스에 따르면 이번 갤럭시 S21 라인업에 새로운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이는 갤럭시 S10 이후로 지문인식 센서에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주는 것으로 보이며, 이번 갤럭시 S21 라인업에 새롭게 추가되는 이 지문인식 센서의 넓이는 64mm로 기존 S20 라인업의 지문인식 센서보다 1.77배 더 커지므로 잠금 해제 속도가 기존보다 2배 더 빠를 것이라고 아이스유니버스가 언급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갤럭시 S21 울트라로 해당되는 모델에서 실제로 지문인식을 통해 잠금 해제하는 영상을 유명 유출가 천이 유출하였는데, 확실히 기존보다 훨씬 빨라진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출가 코지플레인스에 따르면 S21 울트라에서 지원하는 S펜은 노트20 울트라처럼 기능이 다양한 S펜이 아닌 블루투스 지원이 안되는 일반 S펜만 지원되는 것이 확정되었다고 밝혔으며, 이번에 S21 울트라에서 지원되는 S펜은 별도적으로 구매해야 하며 기기 내에 장착할 수 없으므로 갤럭시 탭 S7 시리즈처럼 별도적으로 S펜을 보관할 수 있는 핸드폰 케이스가 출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S21 기본 모델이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FCC 인증을 획득했는데, 이는 스냅드래곤 888 버전의 S21으로 미국 버전으로 파악되며, 최근 브라질이나 이런 타국가의 일부 보고서에 따르면 갤럭시 S21 구성품에서 충전기를 제외할 것이라고 하지만, 이번 FCC 문서에 따르면 일단 미국 버전에는 25W 고속 충전기 어댑터가 포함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 빠르게 갤럭시 버즈 프로에 관한 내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새로운 삼성의 active noise cancelling이 지원되는 인이어형 갤럭시 버즈 프로 다른 색상의 공식 렌더링이 추가적으로 에반릭스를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색상은 기존의 바이올렛 색상과 블랙, 화이트가 추가적으로 유출되었으며, 화이트는 실버에 가까운 것으로 보이며 S21 울트라의 실버 색상과 비슷한 색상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S21 또는 S21 플러스를 구매하게 될 경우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제공하고, S21 울트라를 구매하게 될 경우 갤럭시 버즈 프로를 사은품으로 제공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해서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다음 테크투데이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